저는 중학교 1학년부터 3학년 때까지 선생님께 수업을 받았고 현재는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여 국방부에 재직 중에 있습니다. 공무원 시험을 준비할 때 학원의 도움을 받지 않고 혼자 준비하면서 영어 과목에 대한 부담감이 컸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마다 주임쌤이 알려주셨던 각종 독해와 문법 꿀팁들을 생각하면서 천천히 공부하였고 그 결과 영어에서 우수한 성적을 얻으며 시험에 최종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주임쌤의 수업 중 단연 최고는 문법! 문법이 기초가 되어야 독해와 듣기 또한 수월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어에서의 문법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임쌤만의 스킬과 팁이 가득한 문법 수업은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도 잊혀지지 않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주임쌤과 함께 영어를 시작한다면 영어라는 과목이 어렵지 않고 쉽고 흥미롭게 다가올 거라 확신합니다. 주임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해요.
저는 중학교 3년을 안주임 선생님의 밑에서 영어 공부를 하는데요. 제가 다녔던 중학교의 시험 난이도가 매우 어려웠음에도 좋은 성적을 얻어서 이 학교에 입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주임 선생님께서는 질과 양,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수업을 해주십니다. 어려운 문법 내용을 저희가 이해하기 쉽도록 선생님만의 필기로 저희를 자연스럽게 숙지가 되도록 설명을 해주시고, 교과서 지문 같은 경우도 디테일하게 분석을 반복해서 해주셔서 저희가 자연스럽게 암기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모르는 문제나 질문도 그냥 학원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스스로 공부를 할 때도 계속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셔서 저희가 이해하기 쉽도록 계속 노력을 해주십니다. 이게 말로만 될 게 아니라 안주임 선생님 수업을 직접 들어보시면 얼마나 열정 있게 수업을 저희한테 해주시는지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학원에 끌려다니는 게 아닌 스스로 공부할 의지를 갖고 있는 학생이면 안주임 선생님 밑에서 공부를 하면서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을 거라고 기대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명덕외고 1학년에 재학 중인 김수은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중학교 3학년 때까지 안주임 선생님의 수업을 들었었는데요. 사실 제가 다른 친구들처럼 명덕외고를 일찌감치 준비하고 있진 않았는데 안주임 선생님 덕분에 내신 관리가 잘 되어서 오는데 무리를 겪지 않았습니다. 우선 안주임 선생님께서는 철저하게 수업 준비를 해주시고 학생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정말 집중적인 케어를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정말 개인 과외를 받는 듯한 느낌도 받았고요. 따로 연락도 많이 해주셔서 개인적인 유대감도 많이 쌓였던 것 같습니다. 학생 여러분들께서 안주임 선생님 수업을 들어서 좋은 내신을 얻고 원하는 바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주임 선생님 제자 조희주입니다. 제가 중학교 3년 동안 다 선생님의 강의를 듣고 영어를 공부했는데요. 덕분에 영어 능력이 훨씬 더 증진된 것 같고 자기주도학습 능력도 많이 길러진 것 같습니다. 항상 탄탄하게 지도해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리는 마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1학년부터 3학년까지 안주임 선생님께 영어를 배웠고 현재 고려대학교 바이오의공학부 이상학번에 재학 중인 노영민입니다. 요즘 입시 열풍이 굉장하죠. 성공적인 입시를 치르기 위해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영어입니다. 특히 영어는 어릴 때부터 단어와 문법과 같은 초석을 잘 갈고 닦는 것이 중요한데요. 안주임 선생님께서 이 부분을 매우 쉽고 재미있게 알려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특히 주임쌤만의 문법 암기법은 고3 막바지까지 기억날 정도로 인상 깊었고 덕분에 좋은 성적과 함께 입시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영어 공부의 길이 안 보이고 막막한 느낌이 든다면 주임 선생님께 배워보는 것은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씨앤씨 뉴스 기자 최주입니다. 오늘은 CNC의 최강 여진 선생님으로 유명하신 안주임 선생님들의 훌륭한 제자들을 만나볼 건데요. 한번 가볼까요?
일단 저는 안주임 선생님, 씨앤씨 안주임 선생님을 소개하기 위해 나왔고요. 저는 씨앤씨 안주임 선생님의 훌륭한 제자 양수연입니다. 일단 선생님의 큰 장점은 성적 관리를 아주 꼼꼼하게 해주신다는 점입니다. 진짜 성적을 너무너무 꼼꼼히 준비해주시고 선생님이 열정적이신 거는 진짜 제가 처음 본 것 같아요. 너무 최고십니다.
저희 쌤의 가장 큰 장점 하나는 성적이에요. 제가 맨 처음에 토플 봤을 때 맨 꼴등이었는데 점점 아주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요. 제 친구도요, 중간고사 영어 시험 봤는데 100점이래요. 내신 관리를 되게 빡세게 해주세요. 내신 관리 빡세게 하면 이거 안 올라가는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
선생님의 장점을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의 장점은 진짜 손에 꼽을 수 없을 정도로 많지만 저는 딱 두 가지로 추려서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적 향상입니다. 안주임 선생님께서는 학생들보다 더 열심히 수업 준비를 해주시는 덕에 학생들도 더 열정적으로 공부해서 성적이 많이 향상되는 것 같아요. 저도 선생님 반에 들어온 이후로 성적이 많이 향상되었어요.
두 번째는 내신 준비입니다. 선생님께서는 정규 수업을 하시면서도 내신 친구들을 더 꼼꼼히 가르쳐주시고 신경 써주십니다. 쪽집게처럼 시험에 나올 것 같은 부분들을 하나하나 알려주십니다. 그런 선생님 덕분에 저도 이번 시험 결과가 100점이 나왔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선생님은요, 설명을 쉽게 해주셔가지고 저희 귀에 쏙쏙 박히게 잘 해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알아야 되는 개념들을 이제 선생님만의 방식으로 바꿔가지고 설명을 해주거나 딱 임팩트를 주셔가지고 저희가 오래오래 기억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선생님의 또 다른 장점은 간식입니다. 저희가 이제 공부하거나 이제 힘들 때, 그리고 당 떨어질 때 선생님이 간식을 주셔가지고 저희가 좀 더 공부에 집중하고 당도 충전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저희 선생님이 최고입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저 씨앤씨 신입생인데 씨앤씨 어떻게 가요? 저기.
학생 왜 씨앤씨 왜 가요?
은진쌤 반에 애들이 가고서 그 친구들 실력이 진짜 영어 실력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 찾아가고 싶어요. 애들은 왜요?
그건 영어 20년 동안 CNC에서 애들을 가르쳤고 그만큼의 경력과 실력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안주임쌤 반이거든요. 쌤 목소리가 얼마나 울림 쓰시는지 제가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래서 너무 집중이 잘 돼요. 그리고 문법 설명 여러 가지 비유적 방법으로 하셔가지고 이해하기가 쉽고 여러 번 복습으로 완벽한 문법을 가르쳐주십니다. 대단하죠? 선생님 그냥 클래스가 달라요. 마지막으로 내신 대비도 잘하고 쉽게 모두 점수를 상승을 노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애들이 당연히 많이 다니죠.
우와, 정말요? 우와, 너무 좋은데? 나도 드디어 문법 마스터할 수 있겠다. 나이스! 학생 이해가 안 돼. 홈페이지에 찾아보면 되잖아요.
선생님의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첫째, 선생님은 어려운 것을 쉽게 설명해 주십니다. 예를 들어 문법을 어려워하는 학생이 많은데 선생님은 어려운 내용을 쉽게 설명해 주십니다. 둘째, 선생님의 수업은 재밌습니다. 배워야 할 양이 많지만 선생님과 수업을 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를 만큼 재밌게 설명해 주십니다. 셋째, 선생님은 열정적으로 수업해 주십니다. 석 달 전 제 씨앤씨 진단평가 점수와 최근에 제 진단평가 점수를 비교하면 무려 400점 이상 차가 올랐습니다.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안주임 선생님의 열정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안주임 선생님께서는 저희가 어려워하는 부분을 하나하나 세심하게 알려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모르는 것이 있어 물어볼 때는 저희 다정하게 다 답변해 주십니다. 저희가 시험을 잘 못 봐서 슬픔에 빠져있고 자책하고 있을 때 곁에서 위로와 격려를 해주시고 더 잘할 수 있도록 저희를 한 발짝 더 잘 이끌어주시고 저희가 시험을 잘 봤을 때는 칭찬을 해주셔서 저희가 더 자신감을 가지고 더 노력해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곁에서 지도해 주십니다.
씨앤씨 선생님분들은 모두 열정적이신데 특히 저희 안주임 선생님은 목소리가 휠 정도로 수업에 열정적이십니다.
저는 씨앤씨와 안주임 선생님을 만나고서 영어에 더욱 흥미를 느꼈고 영어가 재밌는 과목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어의 재미를 느끼고 나니 자신감도 생기고 영어를 더 잘하고 싶은 열정도 생겼습니다. 이렇게 공부하면 제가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주임 선생님은 수업을 굉장히 열정적으로 하시고요. 목소리가 뚜렷하고 우렁차서 적절한 강의 내용이 내 귓속에 쏙쏙 박힙니다. 그리고 수업을 굉장히 재밌게 이끌어놔서 더 기억에 잘 남는 것 같습니다.
어려운 문법도 쉬운 예시와 재미있는 설명으로 영어 문법 이해를 도와주시며 배운 문법을 독해에 적용시켜 독해 지문 이해를 도와주십니다.